안녕하세요. 히트칠 김태경 히트택입니다. 오늘은 소라 색깔 패딩 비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스파오, 무텐다드, 노스페이스. Let's go!
첫 번째 제품은 스파오인데 59,900원을 무신사에서 할인받아서 48,900원에 구매했어. 밑단 string이 있고 지퍼도 two-way야. X large 치고는 그렇게 오버사이즈 느낌은 아니고 스파오는 뭔가 부드러워. 뭔가 다 부드러운 느낌이야. 그리고 fit을 보면 굉장히 뭔가 정직해. 나 정직해. 나 정직한 X-large. 한국 사이즈 정직한 X-large 느낌이야. 두 번째 제품은 무텐다드 제품이며 132,000원 주고 크림에서 샀어. 정가는 109,900원이야. 이 제품 또한 밑단 string 있고 당연히 two-way도 있어. 스파오와 같은 X-large인데 뭔가 스파오보다는 더 전체적으로 다 큰 것 같아. 팔통도 좀 더 넓고 몸통도 좀 더 넓어. 그리고 무텐다드는 뭔가 빵빵한 느낌이 들어. 스파오는 약간 그냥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진짜 경량 패딩처럼 빵빵해 뭔가. 마지막으로 노스페이스 제품인데 25만 9천원 주고 샀는데 정가는 21만 8천원이야. 젠장. 이 제품도 밑단 string 있고 two-way가 되는 제품이야. 노스페이스는 좀 크다는 말이 있어서 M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나한테는 딱 맞았던 것 같아. 그리고 나는 무텐다드 스파오와 다르게 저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. 그래서 여러분의 선택은?